わあ、いい、すごくいいですよ。
오바마. 아니 우리 오반이 이거 너무 중이병인데. 아 오반이 이거 너무.
大した こ となさそうだな。大したこと。
그러게요.
やっ
오반이가 왜 이런 선택을 했는지. 아니 근데 이건 오반이의 탓이 아니죠. 저희 오반이는 부르마가 어?
ぱり飛んでいくと楽だな。
만들어준 옷을 아 싫어요 할 수 없어가지고 싫다고 할 수 없어가지고 그래서 그냥 받아들였을 뿐이에요.
大したことなさそうだな。こいつはちょっとそうだぞ。
근데 오반이는 아 근데 이거 너무 옷이 너무 구려!
街は平 和かな。
아 근데 진짜 옷이 너무 너무 구린데?
また強盗か。
아! 나 알았어. 왜 저렇게 만들었는지 알았어. 피콜로를 존경해서 그래. 지금 헬멧 보면 더듬이가 두 개 있거든요? 지금 피콜로를 닮았네.
まだやる。
근데 보세요.
私は、ん悪は絶対許せない。
피콜로 닮았음. 더듬이 있는 거.
正義の味方。んはっんグレートサイヤマンだ。
오바마? 아니야, 근데 원래 한 번쯤은 저런 걸 겪어요. 다들. 다들 살면서 한 번쯤은 저런 일을 겪잖아요. 그런 일이 있을 수 있는 거예요. 저희 오반이도. 지금 그런 날이 왔을 뿐이에요.
愚か者め。
아, 근데 얘 좀 약간 오반이 진짜 공부를 덜 했나 봐. 너무 싸움만 해가지고 뇌가 근육이 된 거 맞는 것 같아.